낚시대 수리하러 유정비어를 들렸습니다. 입구를 통해서 삼 층으로. 널쩍하고 깔끔하네요. 가이드링 전체 교체 만원 들었고요. 수리 이십 분 내로 금방 해주셨네요. 뚝딱뚝딱. 미끼도 판매하네요. 월미도로 갑니다. 월미도 제이 공영주차장이고요. 금요일 오후인데 사람 많습니다. 월미도 길거리 조개구이집이 엄청 많네요. 주차장 바로 옆에 낚시방 있고요. 지렁이 실하고 좋습니다. 밤에도 원투 던지는 분들 많네요. 애기 놀래미를 잡았습니다. 밤엔 장어도 나오네요. 요번엔 월미도 낮에 와봤습니다. 낮에도 사람이 많았습니다. 항상 많은 것 같아요. 여전히 애기들만 나오네요. 고양이 귀여운데 만지면 안 된다네요. 저녁에 조개구이 기깔나는 곳으로 갔습니다. 대왕 조개구이 세트로 갔습니다. 기본 찬이고요. 굽는 방식 일, 굽는 방식 이, 대하구이, 조개탑으로 쌓아서 주십니다.
조개 이빠이 올립니다. 전복도 같이 줍니다. 조개잔에 소주. 조개구이 강의인데 기억이 안 납니다. 무한리필인데 퀄리티 좋습니다. 치즈 가리비 너무 맛있네요. 바다향에 쫄깃하면서 탱글함이 제대로입니다. 칼국수 못 참습니다. 조개범벅에 칼국수 미쳤습니다. 월미도 조건은 안 좋은데 조개구이가 미쳤습니다. 조개구이집들 중에 여기가 사람 꽉 찼었는데 괜히 꽉 찬 게 아니네요. 무한리필인데도 퀄리티 좋고 신선도 좋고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윤모 잘 먹었어.